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새벽사냥꾼 제이스입니다. 네, 금이 25년 11월 14일이고요. 두산에너빌리티 들고 왔습니다. 자, 지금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가 주가가 5.5%가량 빠지는 모습이 나와 있는데요. 현재 보시면은 어제 나스닥도 그렇고 오늘 코스피도 추가적으로 같이 한 번 더 하락하는 그림이 나오면서 전체적인 종목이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만 빠지는 건 아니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일단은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대체 이 현재 지수가 왜 빠지는가, 이거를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야 되는 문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번에 빠지기 시작하면은 어디까지 빠지면서 반등은 어느쯤에 나올지 제가 여러분께 이번 영상 통해서 그 부분을 한 번 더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어떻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다시 한 번 더 신고가 간다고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좋아요는요 다 같이 한번 400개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댓글은 같이 한번 50개를 목표로 가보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와 댓글 반드시 적어주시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면은 코스피가 오늘 어때요 여러분들? 3.5%가량의 하락이 현재 연출되는 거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와 동시에 두산 에너빌리티도 빠지고 있고요. 오늘 여러분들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여러분들, 자, 전체적으로 큰 폭으로 빠지는 그림이 나오고 있죠. 자, 지금 당장에 미국의 셧다운이 해제됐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왜 지수가 전체적으로 빠지냐면은 여러분들, 자, 원래는 여태까지 셧다운을 했었기 때문에 밀린 경제 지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근데 지금 당장에 미국에서 그 경제 지표의 발표를 미룬 상태예요. 그 경제 지표 발표를 미루다 보니까 지금 당장에 이거 무슨 뭐 금리 인하를 안 하는 거 아니냐, 미국에서 금리 인하 안 하면서 금리 동결되는 거 아니냐 라는 의심이 생기면서 시장이 급락이 좀 빠르게 나오는 건데, 자, 지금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단기적인 이슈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단기적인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 걱정을 안 하는 거고요. 자, 대신에 지금 당장에 두산 에너빌리티를 들고 계신 분들은 또 어때요? 어제는 또 주가 상승이 빠르게 나왔는데 오늘도 한 번 더 갭하락이 시작되니까 아니 이거 진짜로 너무 지치는 거 아니냐. 자, 이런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자, 이 라인이 굉장히 우리 개미들한테는 지치게 만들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최근에 97,400원까지 올랐던 이 주가를 봤을 때 어땠어요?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빠른 속도로 12만원까지 올라주는 그림이 나오겠다 싶었는데 그 사이에 또 한 번 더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이거는 무슨 우리가 대응을 하지도 못하게 주가가 내려가는 모습이 나와버리는 거죠, 여러분들.
자, 거기다가 지금 당장에 제가 이렇게 이런 모습들을 제가 뭐랑 좀 비교해드렸냐면은 한화오션과 좀 굉장히 많은 비교를 좀 해드렸었는데요. 한화오션이랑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의 공통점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그림을 보는 게 아니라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현재 이 그림 안에 있다고 현재 지켜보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주가 상승이 얘도 바닥에서 어때요? 횡보를 오래 하다가 순식간에 급등, 급락, 급등, 급락이 나오면서 주가를 흔드는 그림이 나왔고, 그 다음에 주가가 빠른 속도로 급등이 나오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나왔죠, 여러분들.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도 저는 마찬가지 똑같은 그림을 현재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된다? 좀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노리는 매수 타점을 추가적으로 잡아갈 거라고요. 자, 지금 당장에 현재 우리가 투자자 비율을 따졌을 때 80%는 거의 다 수익 중일 거라고 봅니다. 플러스 1%라도 수익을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20%가량의 투자자분들이 이제 사실상 위 고점에서 물렸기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가 받는 상황이 나왔다고 저는 현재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 자, 근데 지금 당장에 우리가 스트레스가 좀 받는다 하더라도 여기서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러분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 구간에서 우리가 겁을 먹는다고 하더라도요, 한 번 더 주가 반등이 빠르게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얘가 또 순식간에 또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15%씩 뛰어요. 15%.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항상 개미들을 지치게 만들고 주가를 띄워버리고, 개미들을 공포에 실어놓고 한 번 더 주가를 띄워버리고, 이 반복적인 그림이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두산 에너빌리티가 말 그대로 수량을 늘리는 데 집중하셔야지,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평단가가 얼마니 마이너스가 얼마니 이거를 여러분들 우리가 고려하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어요? 어쨌든 간에 25년도 이번에 이 3분기 실적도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작년 대비했을 때는 굉장히 잘 나온 실적인데, 우리가 2분기 때 실적이 너무나 잘 나오다 보니까 3분기에 대한 기대치가 엄청 높아지죠, 여러분들. 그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니까 당연히 주가가 빠지는 그림이 즉 어닝 쇼크라고 표현을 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 어닝 쇼크가 아니라 당연히 어닝 서프라이즈입니다, 여러분들. 네, 왜 그러냐면은 안 그러고서야 현재 주가 위치에서 증권사 리포트들이 여러분들, 자, 목표가를 올릴 수가 없죠. 자, 지금 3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목표가 상승 리포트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대부분이 이제 10만 원을 위로 본다. 현재 주가가 75,000원인데 10만 원을 위로 보는, 자, 그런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지금 당장에 10만 원을 넘게 보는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 상황 속에서 주가가 살짝 흔들린다 했을 때 여러분들, 우리는 애초에 두산 에너빌리티를 하루 버티고 일주일 버티고 한 달 버티고 익절하고 나갈 종목이 아닌 거는 다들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 맞죠?
네, 이거를 우리가 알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조금 더 버텨봐도 되겠구나. 자, 일단 우리는 이렇게 마음을 다 잡고 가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자, 이렇게 다 잡고 가면서 다시 한번 더 두산 에너빌리티가 튀어오르기 시작을 할 때, 즉 이제 97,400원 넘어갈 때가 보다 우리가 한번 더 매도를 고려하거나 아니면 추가 매수를 또 이때 한번 더 고려하는 거지, 우리는 현 구간에서는 저점 매수를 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들 저점 매수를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 아시겠나요? 일단 여기까지 내용 이해되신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부탁드리고, 그리고 아직 댓글 내가 적지 않았다 하신 분들은요, 댓글에다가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좋아요와 댓글은 반드시 적어달라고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어쨌든 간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수급을 보는 거예요. 현재 같은 경우에 우리가 수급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 어떻습니까? 현재 또 외인들이 어마무시한 또 물량을 또 던지는 모습이 나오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찾아봐야죠. 오늘은 과연 누군가가 물량을 던지고 있을까? 현재 이렇게 쳐다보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자, 우리가 이 자리에서 10월 달로 넘어가고요. 11월 14일로 한번 쳐다보도록 했을 때, 현재 보시면은 자, 이제 메릴린치 쪽에서도 물량을 던지기 시작했더라. 자, 이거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이스가 항상 말씀드렸던 외인들의 물량이 현재 매도세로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자, 이 물량이 매도세로 나오고 있는 거를 좀 더 자세히 보려면 이거를 9월 16일로 한번 옮겨봐야 되거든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어떻다? 현재 보시면은 모건스탠리 물량이 어느 정도 나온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잡고 가는 모습이 나오긴 하지만은 생각보다 물량이 많이 줄었더라. 자, 이거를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얘네들의 물량이 줄었다는 소리는요. 자, 지금 당장 얘네들의 물량이 줄었으니까 지금 당장 투자 심리가 약해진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보진 않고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메릴린치의 물량이 여러분들 지금 당장에 11월 자, 주가가 흔드는 와중에도 메릴린치 물량 제가 여러분께 항상 보여드리죠. 141만 주가 항상 나와요. 141만 주 매수 물량이. 자, 아직도 얘들은요, 매도 물량이 나와 있지 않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매도 물량이 안 나와 있으니까 지금 계속해서 끌고 가는 물량으로 나와 볼 수밖에 없는 거고, 오늘은 말 그대로 전체적인 이런 기관의 매도세나 시장의 투심 때문에, 네, 시장의 투심 때문에 내려가는 그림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자, 어쨌든 간에 지수는요, 이런 식으로 한번 더 흔들다가 한번 더 강한 상승이 나올 텐데, 그때 어쨌든 간에 빠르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코스피라고 하면은 뭐 삼성전자도 있고 SK 하이닉스도 여러분들 이 두 종목들이 다 있겠지만은, 여기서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 역시나 마찬가지로 빠르게 오를 수밖에 없다고 현재 지켜보고 있는 거죠. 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기대감이 큰 게 뭐냐면요, 앞으로 수주권에 대한 부분이나 그 다음에 가스터빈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당장에 우리 SMR, 즉 소형 원전에 대한 수주는 두에비를 여러분들 여태까지 안 받고 올라간 게 아니라 실제로 체코 수주 받았고요. 사우디 수주를 받았었죠, 여러분들. 자, 실제로 수주를 받았기 때문에 기대감에 실리는 거지, 여태까지 말만 받을 거다, 받을 겁니다, 언젠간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당연히 여러분들 이 기대감이 꺾일 수밖에 없는데, 이게 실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원전주가 실적으로 나와? 자, 이거는 나중 되면은 더 기대감 커지겠다. 자, 이렇게 쳐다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당장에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뉴스케일 파워나 오클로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왜 내려갈까요, 여러분들? 주가 내려가는 이유 딱 하나, 실적이 안 나오니까. 그런데 두에비는 뭐예요? 실적이 실제로 나온 회사에다가 가스터빈까지 현재 수출을 진행을 하고 있는 회사죠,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되기 때문에 아, 실제로 우리 두산에너는 이 실적이 받쳐주는 회사구나. 자, 이렇게 우리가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께 두산 에너빌리티도 뭘 준비하다고 설명드렸어요. 반도체도 실제로 준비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자, 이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실제로 준비하고 있는 게, 자, 얘네들이 실제로 반도체 회사들의 인수를 생각보다 많이 해왔습니다. 네, 인수를 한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제이스가 뭐라 설명드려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당장에 준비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더라. 지금 당장에 흔들릴 건 우리가 없더라. 자, 이렇게 우리가 다가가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자, 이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제이스 여러분께 흔들리지 말고 끌고 가자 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이제 수출되는 그림, 그리고 SMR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아, 추가적으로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어찌든 간에 실적이 뒷받침이 되어 주겠구나. 자, 이렇게 우리가 지켜봐야죠, 여러분들. 맞나요? 물론 뭐 지금 당장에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실적에 대한 부분은 아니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반도체도 나중에 두산 에너지가 나올 것 같고요. 자, 그렇게 되면은 어쨌든 간에 가스터빈을 나중에 두에비들이 많이 늘린다고 말이 나왔잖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좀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는 게, 나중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유상증자를 하면 어떡하지? 회사에 돈이 없는 것 같은데 유상증자하면 어떡하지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런데 우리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예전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돈을 구하기 위해서 베트남에 있는 법인까지 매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베트남 법인까지 매각을 했다는 소리는 뭐겠어요? 아, 지금 당장에 얘들이 유상증자는 안 하려고 하는구나. 그러니까 주주들한테 피해를 안 주려고 하는 거죠. 웬만하면은 자기들이 매각하고 뭐 하고 있으니까 매각해서 돈을 구했다는 소리는, 자, 그 돈으로 또 딴 거를 하겠다는 소리인데, 아마 뭐 가스터빈에 대한 증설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우리 또 뉴스케일 파워, 아니 원전 SMR에 대한 수주를 더 많이 받기 위해서 뭐 기술력을 증가시키거나, 자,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하겠죠, 여러분들.
솔직히 두에비라 할 수 있는 게 이거 두 개 말고는 없거든요. 이 두 개에다가만 돈 쓰는 거지 뭐 따로 뭐 얘네들이 회사가 적자가 심해서 현재 돈을 못 벌기 때문에 그래서 유상증자한다? 그럴 일은 없습니다. 지금 실제로 돈 많이 벌고 있는 회사고 충분히 자금이 되는 거예요. 자금이 뒤에서 받침이 되니까 꼭 유상증자를 할 필요는 없겠더라. 예, 아시죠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우리가 고점에서 예상해볼 만한 악재는 뭐냐면요. 나중에 뭐 우리가 실제 여기서 추가적인 기대감으로 올라왔던 게 미국에 대한 수주를 받지 않을까. 현재 마누가 프로젝트를 하면서 미국에 대한 수주를 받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현재 실려있는 구간인데 이거를 못 받을까봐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 빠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에 현대건설조차도 여러분들 이 미국에 대한 수주를 받은 상태예요. 자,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가 못 받겠습니까? 두산 에너가 훨씬 더 경험치는 많아요. 얘네들이 경험치가 훨씬 많기 때문에 자, 얘네도 받을 수밖에 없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당장 뉴스케일 파워를 사람들이 안 좋게 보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에는요, 이 빅테크랑 같이 이 계약을 하지 않은 이유가 지금 당시 뭐냐면은 전력에 대한 단가가 안 맞아서 그래요. 이 전력 단가를 너무 높게 잡다 보니까 빅테크들이 너무 부담스럽다 이거거든요. 근데 뉴스케일 파워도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 전력 단가를 빅테크와 같이 맞춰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지 계약이 성사되거든요. 뉴스케일 파워 대표가 바보도 아니고 이거를 여러분들 안 맞추겠습니까? 맞추고도 남습니다. 진짜로 여러분들. 맞추고도 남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걱정할 게 없더라. 어쨌든 간에 되는 그림이 나온다. 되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 그렇게 됐을 때 뉴스케일 파워가 안정적으로 되기 시작하면은 당연히 자, 시공사 누구한테 맡길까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한테 맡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지분을 실제로 들고 있거든요. 뉴스케일 파워에. 지분을 실제로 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달려들 수밖에 없는 그런 그림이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그런 그림이 나오는 거고, 현재 모든 자금은 어디로 가고 있다? 이 시장에 대한 모든 자금은 ABL 바이오로 현재 쏠리고 있거든요. 이 종목에 지금 전체적으로 쏠리고 있는 분위기인데 괜찮아요. 네. 여기 쏠리는 것도 단기간입니다. 단기간에 모든 종목이 다 여기 쏠렸죠. 현재 뭐 삼성전자 익절, 뭐 SK하이닉스 익절, 두산 에너빌리티 익절, 한화오션 익절, 모든 금액이 여기로 몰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상한가 올라간 종목들 보시면요, 이 종목만큼 매력 있는 포인트가 없습니다. 나머지 종목들은요, 우리가 달려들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종목들이 넘치죠. 그러니까 여기 다 몰려있는 거예요, 자금이. 거래량 터지면서, 왜냐, 익절한 종목들, 손절한 종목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여기로 오는 거거든요.
근데 갈 데가 없을수록 가만히 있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나가봤자 갈 데가 없는 거는요, 가망이 없다는 소리예요. 다른 데도. 옮겨봤자 손실만 플러스로 더 커질 뿐입니다. 네. 그러니까 제이스 여러분께 현실적으로 드리는 조언은 뭐다? 말 그대로 수량을 늘리자. 자, 지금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가 박스권이거든요. 자, 분봉으로 봤을 때는요, 75,800원까지 다시 한번 더 열려있는 구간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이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더 75,800원 라인, 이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더 매수를 받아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구간에서 매수를 받으면서 물량 늘려나가야지 여기서 바로 물량 받고 늘리지 마시는 거예요. 박스권 라인을요, 상단을 완벽하게 돌파하고 종가 라인에서 지지했을 때 우리가 위에서 받아가는 거지, 그게 아니라면은 하단에서 받는 게 좋습니다. 하단에서. 웬만하면은 하단부에서 받고 물량을 끌고 가는 게 베스트다 라는 말씀을 전 여러분께 드리고 싶네요. 아시겠나요? 자, 그러니까 하단부 거리 75,800원. 자, 기다리면 우리한테 한 번 더 기회는 옵니다. 대신에 여기서 그냥 우리가 공격적으로만 스탠스 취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은. 물론 뭐 옛날 지금 댓글 보니까 2008년에도 20만원 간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라는 댓글도 있거든요. 제가 사실은 2008년에 <laughs> 영상을 안 찍어드렸기 때문에 모르겠지만은 왜 그렇게 말이 나왔는지는 알 것 같아요. 현재 보시면은 자, 이 단가 위치가, 이거 잠깐 바꿀게요, 여러분들. 단가 위치로 보면은 충분히 거기를 의심할 수 있는, 네, 그런 위치라고 현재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 보시면 10만원이라는 저항대를 앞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번 달에 못 가면은 12월에는 가는 자리입니다. 이런 식으로 빠른 속도로 반등하면서 10만원이라는 이 위치를, 네, 찍어줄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에요. 그 이상은 우리가 아직까지 바라보면 안 됩니다. 그 이상을 지금 말하는 사람들은요, 여러분께 희망을 심어준 사람이에요. 버티세요 라고 아무 이유 없이 말 그대로 단가를 높이 부르면은 버틸 거니까 사람들이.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런 거에 우리가 홀리면 안 되고요. 우리는 현실적으로 지켜보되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왜 우리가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한 명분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됩니다. 그 명분은 현재 제이스가 영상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그러니까 아이고야 외인들이 매도를 하네, 다시 한번 던지는구나 물량을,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좀 더 자세하게 보세요, 여러분들. 메릴린치는 한 주도 던진 적이 없습니다. 자, 얘들의 물량을 왜 안 던지는가에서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얘들이 뭐 본전으로 팔겠습니까? 아닐 거라고요. 지금 얘들이 수익을 못 본 상태에서 가만히 버티고 있는 거거든요. 모건스탠리나 UBS는 뭐 단타로 접근했겠죠. 그럼 뭐다? 얘들은 또 눌리면은 또 단타로 접근한다.
이 반복되는 시장 속 안에서 털리지 마시고 끌고 갈 종목은 끌고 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두엘비보다 더 큰 종목을 바라보고 있다. 나는 이 종목보다 더 크게 수익 보고 싶은 종목이 있다. 나는 그 종목의 분석이 끝났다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넘어가는 건 자유겠지만, 그게 명확하지가 않거나 아니면 나는 그냥 급등주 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시장에서 급등주 타는 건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기 때문에 제이스 여러분께 냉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가봤자 딴 것도 좋은 종목 없더라. 말 그대로 우리는 이 기대감 그리고 성장주에 투자를 했을 때 어쨌든 코스피를 제이스가 현재 5100까지 올라가는 걸 현재 지켜보고 있는 만큼 끌고 가는 게 가장 유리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는요, 두산에너빌리티 다시 한번 더 신고가 간다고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우리 다음 시간에 다 같이 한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